안녕하세요, 야루미루입니다. 저는 지금 하노이에 와 있어요. 그래서 아침에 뭐 잠깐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서 이제 준비를 하고 이제 점심을 먹으러 나가려고 하는데요. 밖에 한번 보여드릴까요? 따라따따따.
따라라따.
하노이입니다. 하노이. 지금 막 경적 소리 나고 아비규환이에요. 어쨌든 굉장히 급하게 짧은 시간 동안 <laughs> 찍은 하노이에서 같이 준비해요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 너 나왔다. 고고고! 네, 메이크업 제품들은 그냥 여기에다가 한국에서 쓰는 걸 똑같이 그냥 거의 다 갖고 왔어요. 그래서 제일 먼저 뭐 해야 되지? 스트롭 크림 바를게요. 지금 카메라가 이렇게 좀 아래로 설치가 돼 있어서 제가 이렇게 좀 고개를 숙여서 해야 돼요. 어제 밤에, 아니다, 새벽에 하노이 도착했거든요. 그래서 뭐 아직 한 게 없어요. 아침에 오늘 일어나서 마사지 샵 갔다 왔는데 마사지 샵이 진짜 좋았어요. 되게 고급진 느낌? 근데 막 날씨 엄청 막 어떨까 막 찾아보고 그랬는데 되게 막 초겨울 날씨다, 막 하노이 3월에 되게 춥다 막 그런 얘기가 되게 많았거든요. 그래서 진짜 막 두꺼운 옷 막 추우면 어떡하지 이러면서 왔는데 진짜 더워요. 그리고 막 오늘 약간 흙뿌리듯이 비가 막 와가지고 습하니까 더 더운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이거 긴팔 요거 얇은 거 이거 하나 입고 갈 건데 밑에는 또 반바지예요. 근데 이것도 되게 더울 것 같아요. 이렇게 또 고개를 푹 숙여서 이게 제가 많이 건조한 눈가는 요거 남은 걸로 한번 더 발라줄게요. 그리고 지금 밖에 여기가 되게 막 무슨 호안끼엠 맞아? 호안끼엠 호수라고 이제 관광지들이 다 모여있는 그런 곳인데 되게 복잡하거든요. 근데 그 한 중간에 호텔이 있어서 진짜 시끄러워요. 여기 밖에가 엄청 시끄럽습니다. 막 오토바이랑 진짜 막 아비규환처럼 막 엄청 많이 다녀서 일단 다크서클이랑 수염 자국은 요걸로 스킨푸드 연어 컨실러랑 롭스 컨실러 브러쉬로 가려줄게요. 이렇게 다크서클이랑 수염 자국 부분에 발라준 다음에 이거 물에 적신 스펀지로 이제 펴 발라줄게요. 너네도 한마디씩 해.
네? 저는
너는 뭐하고 있니?
지금 기초를 다 마치고 멍을 때리고 있죠.
<laughs> 저도 오늘 좀 약간 빨리 하려고 노력 중이에요. 근데 난 머리도 좀 만져야 되는데. 그리고 오다가 호텔 옆에 콩카페, 이거 되게 베트남에서 유명한 체인점이라 그래서 코코넛 스무디 먹었는데 엄청 맛있어요.
진짜 단데 맞아, 그래서 맛있어. <laughs> 그 다음에 더우니까 요거 파워패브릭 파운데이션으로 베이스 발라줄게요. 이거 파워패브릭 가져오길 잘했다.
왜?
이게 좀 약간 매트하게 돼서 지속력이 좀 기니까? 나 어제 비행기 타고 오는데 비행기 안에서 저 마스크팩을 처음 해봤잖아요. 진짜 너무 건조한 거예요. 원래 지성이었는데 건성이 되려고 그러는지. 아니야? 수부지라서 그런가 봐.
아니, 수부 지지라니까.
근데 진짜 막 얼굴이 엄청 찢어지게 막 건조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중간에 마스크팩을 했는데, 근데 하니까 진짜 좋긴 좋더라고요. 근데 좀 되게 민망했어요. 근데 왜 이렇게 건조했지? 지금 여기 눈가가 완전히 주름이 그렇게 확 갔어.
지금?
응.
Right now?
그 다음에 요 나스 컨실러로 잡티를 좀 가려줄게요. 아침에 라 시에스타 스파라고 되게 호텔 스파 같은 데에서 했는데 되게 좋았어요.
양심상
막 비행기 안에서 구겨져서 왔던 그 피로가 싹 풀리는 느낌? 그게 9시부터 뭐 몇 시까지인가?
안 될 것 같아.
오전에 가면은
어차피 퍼프 위에 주워서.
몰라.
할인을 해주더라고요. 그 스파 몇 퍼센트 할인해줬어?
40%.
40% 할인해줘요. 그래서 25,000원 정도에 받았어요.
창이가 마지막에.
근데 진짜 좋더라고요. 핫스톤이라는 걸 받았는데 뜨거운 돌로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지?
아니야, 퍼프 빨면 돼.
뜨거운 돌로, 뜨거운, 그러니까 돌로 어떻게 해준다고 말해야 되지?
핫스톤!
이렇게 마사지 해주고
마사지!
맞아요. 뜨거운 돌로 마사지를 해주는데 <laughs> 눌러주고.
눌러주고.
근데 아무튼 되게 시원하더라고요. 막 뭔가 따뜻하고 노곤노곤해지고. 그 다음에 브러쉬는 요렇게 또 담아왔거든요.
건조.
그래서 요거 contour 브러쉬랑 요거 블렌딩 브러쉬로 코 쉐딩이랑 턱 쉐딩을 좀 해줄게요. 제주항공 타고 왔는데 처음으로 비상구 자리에 앉아봤어요. 되게 넓더라고요. 뭐 되게 넓은 건 아닌데 그냥 일반 좌석에 비하면 넓더라고요. 옛날에 마닐라 갈 때 제주항공 한번 탔었거든요. 근데 그때 너무 좁고 힘들어서 내가 두 번 다시 제주항공을 타면 사람이 아니다 그랬는데 사람이 아니게 됐네.
원래 아닌데.
<laughs> 역시 싸게 나오면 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여기에 친구가 새로 산 지방시 파우더를 <laughs> 여기다 좀 이렇게 묻혔어요. 그래서 여기 좀 약간 털어서 이렇게 이마랑 눈썹 부분만, 눈썹이랑 코 이 부분만 좀 해줄게요.
채찍을 저렇게 정성스럽게.
얼굴 외곽이랑.
그 다음에 눈썹은 하드포뮬러. 여기 약간 지은 지 얼마 안 된 스페이스 호텔이라는 데인데 그냥 가격 되게 저렴해가지고 여기다 했는데 아침을 조식을 생각보다 잘 주더라고요. 막 스크램블 같은 것도 있고 또 뭐 있었지?
팬케이크,
팬케이크 있고 쌀국수 같은 것도 있고 그런데 오믈렛, 과일도 주고 주스 주고 <laughs> 근데 1인 1메뉴가 아니라 막 계속 막 더 먹을 거냐고 계속 물어봐요.
오믈렛, 주스. 되게 친절하셨지.
되게 친절하신 분이
먹을거리 많이 주면 친절해.
엄청 그래가지고 아침부터 과식을 했어요.
아닌데? 평소 먹는 만큼 먹었는데? <laughs> 어제 책을 읽었어.
맞아. 그냥 요 정도? 지금 밖에서 또 막 빵빵거리고 난리가 났네.
새벽에 정말 혼돈의 케이오스였지.
새벽에 진짜 저희 <laughs> 새벽에 도착해가지고 근데 너무 배가 고파서 옆에 막 그때까지 하는 음식점이 있는 거예요. 막 진짜 막 노상에 목욕탕 의자 같은 거 깔아놓고 <laughs> 그런 데서 먹었는데 그 옆이 되게 서양 사람들이 자주 가는 그런 클럽이었나 봐요.
나 그런 데 좋아.
그래서 막 완전히 진짜 서양 사람들이
다 막혔어.
무슨 단합회를 했는지 술 취해서 막 소리소리 지르고 택시 막 두드리고
택시 막 두드리고. 쿨한 척은, 있는 쿨한 척은 다 하고 다녀.
<laughs> 막 하노이를 정복한 척, 접수한 척 막 그러면서 했는데 진짜 되게 밤에 되니까 엄청 활기차지더라고요.
어.
근데 낮에도 활기차요. 낮이 더 좋은 것 같아. 밤에는 여기 막 너무 가로등 같은 것도 별로 없고 그래서 좀 많이 무섭거든요. 이쪽은 또 왜 이렇게 진하게 됐냐? 이쪽 진하지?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이쪽을 조금 더 그려주겠습니다.
계속 진하게 끄는 게
그래서 막 <laughs> 짱구가 돼. 오늘은 이제 나가서 점심 먹고 호안끼엠 호수 근처 이제 돌아본 다음에
성당.
성당에 가고 그리고 거기에 롯데 타워,
맞다. 롯데 센터.
롯데센터 거기에 가서 거기 막 바닥이 투명으로 된 전망대 같은 데가 있어요. 거기 보고, 근데 오늘 비가 안 와야지 거기 위에 바를 갈 수 있잖아.
그러네?
눈썹을 그리고 머리를 화장실에서 드라이로 좀 말리고 왔어요. 근데 지금 여기 눈가 이 부분이 엄청 건조해서 지금 약간 주름을 따라서 이렇게 막 갈라졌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에다가 스트롭 크림을 조금만 더 발라주도록 할게요. 와, 근데 여기 이쪽 주름이 너무 진하게 갔다.
난 안 쓰려고
이쪽은 괜찮은데 이쪽이 너무 많이 건조한데? 근데 보통 여행을 오면은 제가 가족들이랑 오거나 그러면 의사소통하거나 아니면 돈 계산하는 거 제가 다 거의 하는데, 지금 같이 온 친구들이 전직 뉴요커 선봉이랑, 근데 은자는 어쩌다가 회계가 된 거지? 그래, 우리 중에 암산을 제일 잘하는 은자가, 맞아!
나 이과 나와서.
<laughs>
아, 완전, 완전 딱이네.
여기서 유일하게 이과를 나온 은자가 <laughs> 그래서 지금 은자가 돈 계산을 이제 총무를 맡고 있어요.
여기서 유일하게 수투 배웠다고.
그래서 저는 할 게 없어서 정신을 놓고 다니고 있어요, 지금.
정신을 놓고 댕겨.
정신을 놓고 다니고 있어서 막 애들 사려고 막 돈 내고 있을 때 막 평소 같으면 이게 얼마고 막 이런 거 엄청 신경 썼을 텐데 그냥 나가서 막 사진 찍고 있고. 그래서 뭐가 뭔지 지금 <laughs> 그래서 뭐가 뭔지 잘 모르는 상태로 지금
완전 팔자가 늘어지셨네.
근데 전직 뉴요커인데 동남아 영어를 잘 못 알아들어.
다니고 있어요. <laughs> 선봉이가 전직 뉴요커여가지고 영어를 진짜 잘하는데 동남아 영어를 못 알아들어서 <laughs> 옆에서
세계하냐고.
<laughs> 내 할 말만 한다고.
은자가 다 통역을 해주고 있어요.
동남아 영어는 또 나한테 <laughs> 리스닝.
<laughs> 립은 요거 타투마이하트.
나도 마스카라 두 개 있어.
지금 굉장히 화장을 급하게 해가지고 뭐가 된지 잘 모르겠어요. 일단 머리를 좀 만져볼게요. 근데 지금 아직 비가 오는 것 같아서 나가면은 다시 소용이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기본은 하고 나가야 되니까. 짠! 요렇게 고데기를 마쳤습니다. 그냥 요렇게 하고 옆머리만 좀 많이 누른 다음에 이렇게 나가보려고 해요. 네, 이렇게 하노이에서 같이 준비해요. 여기까지입니다. 네, 하노이 재밌게 구경하고 맛있는 거 많이 먹으면서 브이로그도 많이 찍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이제 점심 먹으러 나갈 거거든요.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